예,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예, 오늘 그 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그 신이라는 게 이제 인류의 의식만큼 성장한 만큼 나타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류가 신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인류가 지금 개념적으로 정의하고 있는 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동의할 필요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신을 얘기할 때 그거는 기독교에서 어, 신을 아는 만큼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신의 전체성을 다 얘기하고 있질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을 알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그 신을 알아가는 과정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거지, 남 얘기를 듣고 그 이렇게 신에 대해서 왈가왈부 한다는 것은 음, 결국은 예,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자기 아버지를 알 때 자기가 성장한 만큼 아버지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열 살 아이는 열 살 아이만큼 아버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다섯 살 아이는 다섯 살만큼 그 자기 아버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뭐 이렇게 신에 대해서 어, 어느 종교에서 얘기한다고 그래가지고 그게 그, 그 신을 뭐 좋다 나쁘다 얘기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의식이 더 커지면 그 사람보다 더 큰 신을 안에서 만나는 거예요. 음, 이러한 음, 오픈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에, 여러분이 신에 대해서 어, 자기 안에서 신을 발견하고 자기 안에서 그 신에 대한 음, 자기 나름대로 어, 이렇게 그 체험을 통해서 어, 신을 정립해가는 과정인 거예요. 그러니까 신은 인간의 의식이 성장하는 만큼 드러난다. 그러니까 아직도 인간의 의식이라는 게 어린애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린 아이만큼뿐이 안 드러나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인간의 그 역사라는 것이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신관의 발전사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수염 달린 할아버지가 아, 저 높은 곳에서 인간의 감, 인간의 선악을 판단했다고 그러면, 이제 최근에는 음, 그 신이 어디까지 발달했냐면 내 안에 있고 내가 곧 음, 그 하나다. 내가 곧 하나님이다까지 이제 와 있는 거죠. 이제 기존 기독교에서는 이제 뭐 사탄이다 얘기를 하지만 어쨌든 아, 현실적으로는 에, 그 영성계에서는 이제 우리가 곧 하나님이다라는 음, 그런 저 그 선언까지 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철학적으로 보더라도 신과 내가 분리가 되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이어야지 하나님이 하나가 되는 거라고요.
철학적 명제로도 그게 맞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수행에서 만나지는 개념으로 공부하는 하나님이라든지 신이 아니고 수행에서 만나지는 신이라는 건 어떤 것이냐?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거잖아요. 음, 수행에서 만나지는 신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에, 우리가 그 또, 어, 예를 들면 뭐 신과 나눈 이야기처럼 에, 신이 어떤 사람 안에 또, 어, 이렇게, 에, 그 객관적 존재로서 대화의 상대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수행의 대상으로서의 그 신은 아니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수행의 대상으로서 그 신은 무엇이냐 할 때, 에, 우리가 가슴 안에 들어가서, 어, 그 이제 그 끝없는 사랑으로 얘기하면 이제 그, 어, 그 신성한 저 그 가슴이겠죠. 예. 그 가슴에 들어가서 그 신과 합의를 하면, 우리가 합의를 하기 전까지 신을 알 수가 없어요. 신과 합의를 해서 그 신과 내가 하나가 됐을 때는 신을 알 수 있는 거라고요. 이치적으로부터 그렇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때 나타나는 것이 뭐냐 하면 온전함이에요. 온전함. 음, 저는 수행으로서의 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온전함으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온전함이라는 건 뭐냐면 그 신의 전체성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전체성. 부분성이 아니고. 근데 우리 에고라는 건 부분성이잖아요. 근데 신, 그 내 안에 가슴에 들어가서, 어, 그 가슴에 들어가서 신과 합의를 했을 경우에 우리 수행자들이 느끼는 건 뭐냐면 온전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성으로 남아있을 때, 에고라는 걸로 남아있을 때 보면 우리는 n분의 일이잖아요. 저 한강의 모래알보다도 작은 존재들이죠. 우주로 보면. 음, 이런 존재가 어떤 전체성하고 합의를 해버리면 온전함으로 나타난다. 가슴에서는. 그 온전함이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그 신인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신은 이런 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이게 나중에 이제 그 뭐 신과의 대화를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 이러한 온전함이라든지 이런 거를 터득이 안 된 상태에서 누구의 소리인지도 모르고 그, 그 목소리 주인공이 주장하는 내가 신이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걸 그대로 옮기는 건 무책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합의를 한 상태에서 에, 거기서 나오는 목소리는 음, 그건 신의 목소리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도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가끔은 자기 에고의 소리를 내기 때문에 이 내면의 그 소리도, 어, 내면과의 대화도 많은 연습을 해야지 신의 소리와 에고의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근데 처음에는 많이 하시는 게, 예, 많이 하, 신과의 대화를 많이 나누시는 게 결국은 그 경험이 여러분들이 에고의 소리냐 신의 어떤 그 내면의 목소리, 신의 소리라는 게 무슨 저, 어, 뭐 객관적인 어떤 신의 소리라는 게 아니고요. 우리 내면에서 나오는, 어, 어, 어떤 고차자라든지, 예, 우리 최고차자가 누굽니까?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기독교에서 하나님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음, 그 소리를 구분해내는 것이 훈련뿐이 없어요. 많이 해보는 수밖에. 자, 그래서 이제 그 온전함으로 나타나는데, 이 온전함으로 나타날 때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 거기에 그 따뜻함인 거예요. 따뜻함. 음. 그런데 이것이 바깥으로 나타날 때는, 내가 가슴 안에서 신과 합의를 했을 적에는 온전함으로 나타나는데, 온전함은 좀 따뜻함이 있어요. 인격적인 부분이죠. 근데 이제 온전함이 바깥의 대상과 대상을 볼 적에는 뭐냐면 이미 그 나의 에고는 에, 그 내 안의 전체성과 합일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나한테 에고는 이제 지금 사라진 거죠. 합일이 된 상태에서 바깥에를 보면 바깥의 대상이 완벽함으로 나타나요. 완벽함. 음, 완벽함으로 나타나는데, 요거는 약간 좀, 음, 좀 과학적인 측면이 있죠. 어, 인격적인 측면보다는. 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깥의 대상하고 대상을 보니까 온전함이 볼 때는 바깥의 대상을 볼 때 그것이 완벽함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수행을 조금 더 이제 지속하다 보면 이 안에서도 또 우리가 완벽함을 또 드러낼 수가 있어요. 아까는 온전함이라고 그랬죠. 온전함의 완벽함으로 또 이제 또 이제 그 또 한번 드러나는데, 그때 이제 내면에서 또 이제 완벽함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서 이제 온전함이라고 하는 인격적인 면, 좀 따뜻한 면, 그 다음에 완벽함이라고 하는 좀 따뜻함은 없지만 좀 깨끗하고 청정한 면, 요런 이제 두 가지를 우리가 이제 선택을 해서 신을 체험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격적인 면과 비인격적인 면. 음, 우리 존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어, 이 앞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인격과 비인격이 결합이 되어 있다.
예, 이제 그러면서 이제 뭐 제가 예를 든 게 이제 우리가 농사를 질 때, 농사를 질 때 사계절이라고 하는 비인격적인 거와 거기에 농부가 들어가서 계절에 맞게끔 씨 뿌리고 기르고 그다음에 수확하는 거. 어, 그래서 여기가 비인격과 인격이 만났을 때 비인격이라는 그 봄, 여름, 가을, 겨울과 인격이라는 농부가 만났을 때 농사라는 것이 완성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원리가 모든 우주에 같이 돼 있다. 음, 그러면서 저 최고의 신의 신은 예, 우리가 비인격적으로 보면 비인격적으로 보이고 인격적으로 보면 인격적으로 보이고 점으로 보면 점으로 보이고 어, 파동으로 보면 파동으로 보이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양면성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이제 각자 눈높이에 맞춰서. 예, 근데 이게 이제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그 불교에서 얘기하는 것이 그 이제 그 이제 그 고통을 받는 원인이 탐진치에 있다고 보잖아요. 근데 탐진치가 그럼 왜 생기느냐? 우리가 전체성으로 머무를 때는 탐진치가 생길 수가 없어요. 내가 n분의 n인데 뭐가 부족해서 탐하고 화내고 어리석음이 생기겠어요. 근데 부분성으로 존재할 때, 예, 이 우주에서, 예, 한강의 모래알보다도 더 작은 존재를 할 때는, 예, 어떤 그 바깥의 대상에 대해서 항상 갈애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부분성으로 존재하면서 갈애를 제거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음, 그, 이 가슴에서 전체성, 그걸 뭐 저는 이제 신이라고 보는데, 그걸 신이 아니라고 해도 뭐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전체성이라 해도 상관없는데, 음. 근데 이제 이거와 나중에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인격적으로 보는 거예요. 아주 대화가 정확하게 나와요. 나중에 이제 인의예지에서 보면 지혜의 방에 가면 이제 대화를 한다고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죠. 내면과의 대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 이제 인격성을 이제 부여하는 건데, 예, 그건 시간이 되면 뭐 인의예지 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쨌든, 예, 이렇게 그, 예, 우리가 그 신을, 예, 신을 이렇게, 예, 봤을 때 이렇게 그 온전함과 완벽함으로, 어, 나타나는데, 이것이, 예, 자, 온전함은 전체성을 얘기하는 거죠. 완, 완벽함은, 어, 어디 그 비, 어떤 그 부족함이 없다는 거죠. 완벽한 거는. 어. 그랬을 적에 우리가 탐진치를 일으킬 여지가 없는 거잖아요. 이게 반대였을 때 우리가 탐진치를 일으키는 거죠. 탐하는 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온전함이 아니고 어떤 부분적으로 불완전함을 나타냈을 때, 또 완벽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온전함과 어, 완벽성을 추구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탐 진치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수행이라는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이 영성을 통해서 어, 결국은 온전성이라는 건 이제 영성인데 본성이라기보다는 그 탐진치라고 하는 인간이 갖는 삼독을 제거하려면 예, 이, 이, 이 신의 완벽함, 이 전체성의 완벽함, 온전함. 음. 그러니까 어, 온전함이라고 그러면은 어떤 그 부분성이 아니고 전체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퍼펙트라고 하는 것은 좀 전체성하고는 좀 다르죠. 어떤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했을 적에 이제 그 어떤 양과 질의 예, 뭐 이제 그런 어떤 그 얘기로도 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온전히 항상 가슴에서 온전함 또는 완벽함으로 여러분들이 에, 존재할 때, 에, 존재할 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뭐 저 불교에서는 그 육신통이라고 해서 이제 그건 수행하다 보면 나오는 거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육신, 육신통이라는 것이 그 색계 사선정에서 나오잖아요. 여기서 색계라는 게 뭐예요? 색계. 예. 물질이 창조되고 소멸되는 이러한 것이 이제 색계인데, 예, 이제 우리 인간은 욕계에 사는 거고요. 예, 그런데 바로 이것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이 완벽함이 색계, 색계하고 욕계가 어디서 나오냐, 이 완벽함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것이 나오는 자리인 완벽함의 이 자리를 모르고 그것이 현상계에 나타난 이원성을 띤 존재만 볼 때 우리는 끊임없이 예, 그 부분성만 보는 거고, 에, 그거의 한계를 보는 거죠. 퍼펙트를 못 보고. 음. 자, 그래서 에, 그 이러한 그 완벽함에 머무를 때 드디어 어, 우리도 자기도 어, 저기 이 수행이 깊어짐에 따라서 점점 그 어떤 영적인 능력이 이제 함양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하시는 분들 중에 또 뭐 이렇게 능력, 영적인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또, 또 많이 또 이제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이 에고 상태에서는 잘 안 길러져요. 음. 이 완벽함에 머물 때, 신의 완벽함에 머물 때, 이 완벽함에서 이 현상계가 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현상계에서 뭔가 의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여러분들이 그 사랑과 자비가 있는 만큼 우주에서 부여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이것이 세계로 나가는 그 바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함이 거기에서 바로 능력의 자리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시고, 에, 그래서 불교에서도 사선정에서 능력이 나온다 하는 거예요. 불구불락의 그 자리에서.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신이라고 하면 특히 이제 불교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이제 그, 좀, 그, 좀 멀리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신이라는 것이 우리 내면에서 만나는 완벽함과 온전함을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신이기 때문에 완벽하고 온전한 게 아니고요. 수행자 입장에서는 그건 이제 신앙인들이 하는 거고요. 어, 완벽함과 온전함이 그걸 우리가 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냥 완벽함과 온전함이라고 해도 되고, 그걸 굳이 인격적으로 했다면 그걸 신이라고 할 수 있다. 근데 그걸 신이라고 하는 어떤 구체성은 뭐냐? 에, 굳이 얘기하면 거기서 어, 우리가 지혜를 얻는 대화를 그 완벽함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럴 때 어떤 그 개체성으로 이게 대답을 하는 건 아니다. 그 자리에서 전체성으로서의 대답이 나온다. 근데 그 대답은 에, 나중에 또 그 좀 얘기를 하겠지만 어, 자리 이타에 근거를 하고 있더라. 결과적으로 내가 그 자리랑 그 대화를 한다고 해서 나한테 이로운 것만 얘기해 주는 게 아니고 보편적 진리를 그 상황에 맞게끔 사사무애로 풀어가더라. 사사무애. 네, 오늘 그거에 대해서 뭐 얘기는 안 할 텐데요. 자, 이러한 그 여러분들이 그 수행할 때 이렇게 여러 가지 지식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핵심되는 지식을 알고 수행에 내가 어느 걸 접목시킬지를 알아야 될 때 이게 어떤 수행의 근간을 찾는 거잖아요. 음. 그 구슬은 많은데 어느 구슬을 가지고 내가 이게 수행을 할지를 모르시면 힘들거든요. 음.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우리의 현상의 이면에는 완벽함이 있다. 그래서 이 완벽함과 이 현상에서 벌어지는 이원성을 동시에 볼 때 이 존재계를 온전히 보는 것이다. 근데 그것을 우리는 또 신이라고 할 수도 있다. 왜 거기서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체성과 그 완벽함과 온전함 속에서 음, 그거, 그거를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신이라고 또 할 수 있는 거다. 인격적, 인격적, 인격을 부여해서 그 완벽함에다가. 자, 여러분들도 이것이 여러분들의 체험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